오늘은 통영, 거제 방문 세팅입니다. 여기는 지금 영하의 온도인데 거기는 다 영상 온도더라고요. 지금 시간은 한 일곱 시 정도 됐는데 아침 일찍 새벽같이 출발합니다. 통영 거제도 하면은 바닷물이잖아요. 그러면 물의 영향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뭐 가서 봐야지 뭐. 가시죠. 운전만 몇 시간째 하고 있는 거야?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일구육구 비비큐랑 일구칠일 카페를 찾는데. 와, 근데 너무 여유롭다. 아니 물, 물 봐요, 물. 아, 오리들 둥둥 떠다니고 물이 진짜 맑다. 커피 진짜 맛있겠는데? 지금 담당자분이 온다고 하셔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강배전 다크 오멜라스 블렌딩을 쓰고 있습니다. 머신을 봤을 때 비비엠이라는 머신이에요. 비비엠이라는 머신이 거의 다 이육일 그룹 헤드를 채택하고 있는 머신이거든요. 그 말은 즉슨 infusion이 자동적으로 들어가는 머신들이에요. 그래서 페마 이육일이나 브이비엠 같은 머신들은 보통 추출 자체가 되게 안정적으로 나오고 부드럽습니다. 맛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 그리고 여기 카페가 제가 네이버를 찾아보고 왔었는데 view가 좋다, 인테리어가 좋다 이런 말도 많은데 커피가 맛있습니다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뿌듯하면서 저도 궁금해요. 여기 그러면 오픈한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제 반년 다 돼요.
여름에 진짜 엄청 바쁠 것 같아요.
어, 예, 여름에는 좀
그럼 원두는 지금 어떻게 어떻게 사용하고 계시는 거예요? 다크 다크를 똑같이 맞물려서 좀 발열을 무마시키기 위해서.
네네네. 네네네네.
아, 이전에 그러면 커피 공부를 하셨다가 오픈하신 거예요?
아니요, 그 대형 카페에서 이 년 동안 일했다가 사부님 유튜브 보고 그때 알게 돼서.
네. 아, 아우 감사합니다. 어, leveling tool이랑 tamper도 저희랑 똑같은 거네요.
어, 네네. 그거 보고 완전.
<laughs> 평상시에 이 정도 추출 속도는 나오세요?
네네.
몇 그램 담아서 몇 그램 추출하시죠?
이십 그램 담아서 삼십팔 그램.
이십 담아서 삼십팔. 네.
저희가 근데 보고 많이 배웠는데 맛보는 거는 저희가 몰라가지고.
네. 아직 뭔가 그게 좀 헷갈리시죠?
네네.
sensory 하는 게.
네네.
이 장비에서 나올 수 있는 맛에 최적으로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비비엠이라는 머신이 혹시 작동 방식도 어느 정도 좀 아시나요? 얘 같은 경우에는 그룹 헤드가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와 있잖아요.
어, 네.
추출이 끝나면은 요 밑에서 추룩 하고 빠지고, 얘의 머신 작동 방식이 처음에 물을 틀면은 이렇게 두 갈래로 나눠져요. 그래서 여길로는 천천히 물이 초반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infusion이 걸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물이 다 차면은 그제서야 제대로 된 압력을 집어넣어요. 그래서 얘는 자동적으로 infusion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커피 맛이 다소 부드럽게 나와요. 저는 생각이 조금 들었던 게 어, 강배전 원두가 차라리 여기 상권에서 만나서 이 머신과 만났을 때 되게 부드럽게 나오겠구나 생각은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되게 부드럽게 잘 나와요. 근데 아무래도 초반에 물을 꽤 많이 빼시는 것 같아요.
이게 엄청 많이 끓더라도 네, 그래도 네네네.
처음에는 좀 백 도로 나오고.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한 샷, 두 샷을 맛있게 뽑겠다 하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내리는 거 되게 괜찮은데, 아메리카노 다섯 잔, 여덟 잔, 열 잔 이렇게 밀리면은 그냥 안 빼고 가시는 게 저는 맞아요.
어, 네. 그때는 저희 안 빼, 빼진 않아요.
아,
또 어르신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그냥 너무 진하면은 잘 못 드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아, 오히려 연하게 많이 원하시고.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어느 정도 나이층 있으신 분들은 거의 다 연하게 드셔서. 그래서 지금 세팅 너무 잘 잡아놔 주신 것 같아요.
아, 그때 그 오멜라스 카카오톡으로 많이 물어보고 했어요.
네. 카톡으로.
네.
아, 그거 다 제가 답장하고 있거든요.
아, 네네.
추출에 관련된 거 문의가 들어오면 웬만해서 제가 다 봐드리고 있어서, 앞으로도 추후에 뭔가 원두가 변한 것 같다, 뭔가 바뀐 것 같다, 맛을 좀 조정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냥 거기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어차피 제가 다.
아, 네네.
어, 그러면 담당자님은 원두 고르실 때 좀 어떤 걸 많이 보시고 고르세요?
네. 네. 어, 산미 있는 것보다는 조금 진한 거를 많이 찾으셔서
그러면 손님들 중에서는 좀 산미 있다 이런 말씀을 주시는 분은 아직은 없고요.
처음에는 많으셨는데 저희가 많이 바, 바꿔서 이제는 그런 분은 안 계세요.
처음에는 추출 레시피 잡으신 게 어떤 기준으로 잡으셨던 거예요?
처음에는 그런 감이 안 와서 이제 유튜브 보고 더 공부해서 바꾼 거예요.
근데 유튜브 보고 배우셨다기에는 너무 잘 맞춰놔 주셔가지고.
진짜 오로지 유튜브만 봤어요. <laughs> 사군이가 제일 많이 보고 있어요.
그라인더도 나중에 그러면 변경 계획이 있으신 거예요? 에스피투로?
네네네.
근데 그것도 저는 한 가지 좀 의견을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에스피투 얘네 두 모델 다 조금 고질병이 있어요. 만약에 portafilter를 이렇게 쭉 받고 추출을 하잖아요. 무조건 bottomless로 보면은 한쪽으로 좀 쏠려서 나와요. 여기에 입자랑 여기에 입자가 달라요. 얘네들은 지금 제가 했던 것처럼 dosing cup이라든지 컵으로 따로 입자를 뒤섞어준 다음에 해 추출이 훨씬 잘 나와요. 안핌 에스피투도 발열은 쿨러가 있지만 꽤 먹긴 먹어요. 오히려 요즘 그라인더 시장이 무게 기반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울로 일일이 재시잖아요.
네네네.
근데 요즘 나오는 새 그라인더들 보면은 portafilter 딱 꽂아놓으면 십팔 그램이라든지 이십 그램 설정한 대로 따라락 딱 나오고 끝나요. 그래서 지비더블유라는 말 쓰거든요. Grind by weight라 그래가지고 지비더블유 모델들 그냥 이렇게 갖다 놓으면 바로 나와서 저울 안 써도 돼요.
네.
그러면 이런 바쁜 카페들 같은 경우에는 그거 그냥 쓰면은 진짜 시간 단축도 되고, 그래서 저는 그라인더 바꾸신다면 차라리 이거 라인으로 가시는 게 어떨까? 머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좀 물 온도가 좀 들쑥날쑥 하잖아요. 그래서 물 온도를 잡아줄 수 있는 머신이 여기서는 좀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아이스암에 하나 테이크아웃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다니면서 느끼는 게 대형 카페라 그래서 무조건 쓴맛 위주의 커피를 많이 밀어붙이려고 하는 곳도 많거든요. 근데 저희 이 강배전은 태우거나 로스팅에서 defect 막 scorching 태우면서 나는 그 부정적인 뉘앙스는 다 빼고 만든 강배전 블렌딩이란 말이죠. 그냥 이것도 참 대단해. 오멜라스 이 로스터가 진짜 대단해. 강배전을 만드는데 부정적으로 마냥 쓰고 탄 맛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묵직하게 맛을 끌고 나간다는 게.
자, 다음 가보죠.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지금은 거제도의 엄청 유명한 카페죠. 온더선셋 오멜라스의 중배전 센터 블렌딩입니다. 여기는 거제도에서 워낙에 유명한 카페인데 와, 앞에 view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와, 이 층, 삼 층까지 저쪽 view 보이나요? 여기는 진짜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 위에 떠있는 다리부터 해가지고, 근데 원래 이렇게 통영과 거제가 바다가 이렇게까지 맑은가? 그리고 여기서는 전자동 머신을 쓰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카페의 규모가 규모인 만큼 직원분들도 지금 되게 많잖아요. 서무플랜 머신인데, 근데 이 머신이 스타벅스 머신이에요. 아쉽게도 바 안에서 찍는 거는 손님들도 너무 많고 주문이 너무 바빠가지고 생략을 했는데, 대략적으로 알려드리자면 저희 중배전 원두가 산미톤이랑 쓴맛 이 중점의 원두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전자동 머신으로 세팅을 잡았는데 세팅값을 거의 이십 그램 가까이, 정확히는 십구 점 팔 그램 정도, 이십 그램 이렇게 dosing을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추출량은 한 사십에서 사십삼 그램 정도 뺐습니다. 근데 놀라웠던 점은 뭐냐면 오히려 산미톤이 너무 튀기보다는 질감 자체가 너무 좋게 나왔어요. 매니저님이 세팅 맞춰주셔가지고 마셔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는 원래 이런 대형 카페는 아 그래도 좀 쓴맛이 쳐주는 커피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이 온더선셋이라는 이 view 그리고 카페 분위기 이 전체적인 게 적당히 올라오는 그 산미톤이랑 고급스럽게 퍼지는 향이 진짜 커피가 맛있게 나옵니다. 그래서 아 어떻게 보면 나도 너무 대형 카페가 무조건 쓴맛 위주의 커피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이 고정관념을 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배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물론 반자동 머신 위주로만 많이 썼었지만 여기처럼 전자동 머신 요즘에서 좀 많이 접하고 있거든요. 근데 전자동 머신도 변수를 굉장히 많이 줄 수도 있고 카페 작업하는데 바리스타가 전자동 머신의 관여를 은근히 많이 해요. 세팅값을 맞추는 거라든지. 그래서 기계적인 메카닉 측면적인 것도 상당히 좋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맛있는 커피와 멋있는 view 온더 선셋을 마무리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